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에서는 바울과 그의 일행이 빌립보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던 중에 생겨났던 한 사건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그와 관련된 말씀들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 시간 가운데도 말씀을 깨닫는 지혜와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새로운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새롭게 받아 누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먼저 우리 16절 말씀을 보십시오. 16절에 보시면 바울이 기도하는 곳으로 가던 중에 점치는 귀신이 들린 한 여종을 만났습니다. 근데 이제 그 여종은 점치는 일로 그 주인들에게 많은 이익을 가져다 주는 사람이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이 여종이 귀신이 들려가지고 그 귀신의 힘을 통해서 점을 꽤 잘 쳤던 모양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사람들이 높은 복채를 주면서 이 여종에게 몰려와서 점을 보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여종을 소유했던 주인의 입장에서는 이 여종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입을 거둬들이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제 하루는 이 귀신 들린 여종이 바울 일행을 따라다니면서 바울이 증거하는 복음 사역을 계속해서 훼방을 놓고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여종에게 든 귀신을 쫓아내었습니다. 그러자 이제 여종에게서 귀신이 떠나가고 이 여종의 영과 영혼이, 육신이 자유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 여종에게서 귀신이 떠나가고 나니까 그동안 귀신의 힘을 빌어가지고 좋은 점괘를 많이 내어서 상당한 수입을 얻었었는데 이제 더 이상 그런 점을 칠 수가 없게 되었던 겁니다. 이 말씀은 결국 그동안 이 여인을 통해서 돈벌이를 했던 사람들이 이제 더 이상 이 여종을 통해서 돈벌이를 할 수 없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즉 바울 때문에 여종의 주인들이 큰 손해를 보게 된 겁니다. 그렇게 되자 이제 화가 났던 여종의 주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잡아다가 빌립보의 관리들 앞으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는 바울 일행이 로마에 맞지 않는 불경건한 풍습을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다. 이런 누명을 씌워 고발하기에 이릅니다. 그러자 이제 빌립보 관리들은 바울 일행이 무엇을 잘못했는지 아무런 조사도 해보지 않은 채 그냥 그들을 잡아다가 매질을 하고 거의 반 죽일 정도로 매질을 한 뒤에 착고를 채워 감옥에 가두기까지 했었더랬습니다.
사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을 우리가 바울과 실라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들은 지금 복음을 전하다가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혀버린 상태 아닙니까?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복음을 전하다가 사람들에게 욕을 먹고 해코지를 당한다면 얼마나 불쾌하고 화가 치밀어 오르겠습니까? 지금 더위가 강해서 한 10월 첫 주부터 해서 다시 노방전도를 시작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노방전도를 나갔는데 누군가가 우리에게 물을 끼얹고 뭔다고 이런 짓을 하느냐, 오히려 욕을 하고 우리에게 해코지를 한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습니까? 굉장히 불쾌할 겁니다. 괜히 이런 데 나와가지고 애매한 소리 듣는다고 다음부터는 전도하지 않겠다, 이런 생각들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 25절에 기록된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자, 보시면 바울과 실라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 있는 상태인데도 원망과 불평을 하기보다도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을 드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바울과 실라는 매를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정신을 잃은 상태에서 감옥으로 던져진 상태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들이 깨어난 것은 한밤중이었습니다. 한밤중에 정신을 차려보니까 온몸에는 피가 고여있고 몸 여기저기에는 멍이 시퍼렇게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안 쑤시고 아프지 않은 곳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극심한 고통에 빠져 있습니다. 더욱이 지금 발에는 착고, 즉 사슬이 묶여 있어가지고 몸도 자유롭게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바울과 실라는 자세를 갖추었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그렇게 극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자기들도 알 수 없는, 이해할 수 없는 큰 기쁨이 그들 속에 넘쳐났습니다. 이에 그들은 그런 기쁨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렸습니다. 분명 그들이 처해 있는 상황은 지옥과 다를 바 없이 큰 고통과 절망의 상황이 그들을 짓누르고 있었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기도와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 그들 마음속에는 이미 하나님이 주시는 천국이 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말씀을 보십시오. 이들에게만 천국의 기쁨이 임했던 것이 아니라 바울과 실라와 함께 감옥에 갇혀 있었던 다른 죄수들에게까지도 그 기쁨이 전달되어졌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 25절 끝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25절 끝부분에 보시면 다른 죄수들이 다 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나타나는 듣더라 라는 단어를 원어상으로 살펴보게 되면 에페크로온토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에페크로온토. 이 에페크로온토라는 이 단어는 기쁘게 집중해서 듣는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한밤중에 자고 있는데 누군가가 갑자기 노래를 불러댑니다. 짜증이 나지 않겠습니까? 또한 지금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들은 흉악한 사람들이 다수입니다. 자는 밤에 누군가가 노래를 불러서 그 소리에 깨어나게 되면 짜증이 안 나겠습니까? 욕을 한 바가지 쏟아낼 사람들이 감옥 속에 즐비할 겁니다. 사실 낮 동안 채찍을 맞아가 거의 죽을 지경까지 내몰렸던 사람들이 겨우 정신을 차리고 부르는 찬양에 뭐가 특별한 것이 있겠습니까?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감옥에 있는 사람들이 바울과 실라가 드리는 찬양의 소리를 듣고 다들 기쁘게 그 찬양을 경청하고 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감옥 속에서는요, 죄수들의 욕설, 그리고 비명과 절규, 복수심에 가득 찬 분노가 끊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했던 감옥이 바울과 실라가 드렸던 찬송과 기도 소리로 인해서 기쁨의 소리가 가득한 완전히 다른 세상, 고통 가운데서도 천국의 기쁨이 넘쳐나는 은혜로운 장소로 뒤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 이런 찬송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기억이 있습니까? 즉 우리 인생이 가장 힘들고 어둡고 인생의 깊은 밤을 헤매고 있을 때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가실 새로운 은혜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려봤던 경험들이 있습니까? 사실 우리 성도들 중에서도 정말 누가 봐도 진짜 깊은 절망 속에 있었는데도 믿음으로 그 상황을 이겨내고 기도의 자리에서 예배의 자리에서 열심으로 섬기는 분이 계시지 않습니까? 그 모습을 보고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 도전을 받고 은혜를 받습니까? 저한테 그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즉 우리들의 삶이 절망과 깊은 한숨만 절로 나오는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될 때에 그런 우리들의 모습을 보고 믿지 않는 영혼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고 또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이 다시금 힘을 내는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불평이 아니라 원망이 아니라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릴 때에 우리는 그 찬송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이 천국으로 변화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즉 내 모습을 보고 내가 드리는 찬송의 소리를 듣고 가족들과 우리 주변 사람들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지금까지 우리는 평안할 때만 기도하고 불평과 원망이 밀려오는 상황 속에서는 불평을 많이 쏟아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왜 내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왜 나에게 이런 아픔을 주십니까? 라면서 낙심하고 좌절하며 좀처럼 깊은 절망의 늪에서 빠져나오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절망의 늪에서 말 그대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순간이야말로 하나님의 이적을 체험할 수 있는 위대한 은혜의 장소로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즉 내가 겪고 있는 이 고난과 역경 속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감사와 기뻐하는 마음으로 큰 소리로 찬양을 드리며, 하나님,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으니 하나님 제 삶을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이 나의 힘과 능력 되셔서 나를 이 어둠의 터널에서 건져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하나님을 찾아보십시오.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길 때에 분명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우리의 삶 가운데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찬양, 히브리어로 이 찬양이라는 뜻을 가진 여러 단어들이 있는데 이 여러 단어들 중에 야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야다라는 단어는 군사 용어인데 무슨 뜻이냐면 자기보다도 강한 상대 앞에서 두 손을 들고 항복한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이 찬양이라는 말 중에 야다, 두 손을 들고 항복한다, 이런 뜻을 가진 단어가 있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찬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 앞에 제가 항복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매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셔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의 팔로 우리를 생명 가운데로 은혜의 강가로 이끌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러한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항복하면서 전심으로 찬송과 기도를 올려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곧바로 기적으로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것이 말씀 가운데 나타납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더니 옥토가 흔들립니다. 감옥소 전체가 흔들렸다라는 거죠. 그러더니 이제 감옥의 문이 열립니다. 그러더니 또 죄수들을 묶고 있던 착고도 다 풀어졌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지금 바울과 실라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매질을 당한 채 감옥에 던져졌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상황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 우리를 풀어주십시오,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나님께 항복하며 자기들의 삶을 하나님께 맡긴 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의 결박을 풀어주셨고 그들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언제나 깨어서 기도하며 주님께 찬양드리는 삶을 살게 되면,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항복하며 하나님의 뜻을 쫓아 믿음으로 살게 되면 우리가 간구하지 않아도, 우리가 요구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때가 되면 우리들을 묶고 있는 모든 사슬들을 풀어주시고 삶의 질고들을 물리치셔서 우리를 자유케 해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어둠의 때, 깊은 한숨의 때를 지나고 있을 때에는 어떻게 이 어려움들을 헤쳐나갈까, 그것을 걱정하거나 거기에 매여가지고 전전긍긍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기도하면서 찬양드리면서 나의 약함을 주님 앞에 두 손 두 발 다 들고 내려놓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가기만 하면 어느 순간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착고들이 다 풀리고 우리의 자유를 앗아가는 옥문들이 열리게 되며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은혜의 손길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강력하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언제나 깨어서 기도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높으신 이름을 찬송드리며 하나님께 항복하는 삶을 살아가심을 통해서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어둠의 사슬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다 떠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모든 절망과 두려움, 아픔과 고통들이 다 떠나가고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자유와 평안 가운데서 늘 안식하며 모든 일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또 이어지는 말씀을 보십시오. 말씀해 보시면 또 다른 또 놀라운 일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옥문이 열리고 착고가 풀렸는데도 모든 죄수들이 지금 아무도 도망을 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 죄수들은 지금 눈앞에 펼쳐진 말도 안 되는 상황 때문에 다들 놀라고 두려워서 도망을 갈 수조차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때 정작 놀란 사람은 감옥을 지키는 간수였습니다. 사실 이 간수는 옥문이 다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다 도망쳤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당시에는 죄수가 도망을 치게 되면, 탈옥을 하게 되면 그 책임을 전부 간수에게 돌려드렸습니다. 죄수를 고문하던 일이 전문적인 일이었던 이 간수의 입장에서는 그 누구보다도 죄수가 탈옥한 그 책임을 물어 자기가 받게 될 고통이 얼마나 크고 혹독한 것인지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고통을 물어서 내가 고통 가운데 빠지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 싶어 그냥 말 그대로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칼을 빼내어 자결을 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그때 바울이 우리가 다 여기 있다. 당신 몸을 상하게 하지 마라. 우리 그 누구도 도망가지 않았으니까 당신 몸을 해하지 말라라고 큰 소리로 외치는 것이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그 간수가 등불을 들고 벌벌 떨면서 주위를 살펴보니까 진짜 죄수들이 하나도 도망치지 않고 다 그대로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사실 지금 바울의 경우에는 억울한 누명을 쓰고 매를 맞은 이후에 감옥에 갇힌 것 아닙니까? 근데 이제 감옥 문이 열렸습니다. 착고가 풀렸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도망가라고 하나님이 열어주신 길이었습니다. 근데 지금 바울은 자신이 탈출을 하게 되면 감옥을 지키는 그 죄수가 죽임을 당하거나 아니면 큰 고통 가운데 빠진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탈출할 수 있는 기회를 그 간수 때문에 포기해 버렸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살겠다라고 해서 도망가게 되면 한 생명이 죽게 되는 것 아닙니까? 이런 바울의 사명과 역행하는 일입니다. 바울은 지금 생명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고 살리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 내가 살겠다고 여기에서 빠져나오면 한 생명이 죽게 되는 것 아닙니까? 자기가 받은 사명과 다른 일이었습니다. 바울에게는 생명보다도 더 귀한 일이 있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주 예수의 십자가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바울이 고백했던 사도행전 20장 24절의 그 말씀처럼 바울은 생명을 살리고 구원하는 그 일을 위해서 나의 생명 하나쯤은 없어지는 것도 아깝지 않다라는 생각으로 복음을 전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즉 영혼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일이 바울에게는 목숨보다도 더 가치 있고 소중한 일이었다라는 거죠. 그런 마음으로 바울은 자결을 하려고 하는 간수를 향해서 당신의 몸을 해하지 마라. 우리 모두가 도망치지 않고 여기에 있으니까 안심하라 라고 말하면서 그 간수를 위로해주는 모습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바울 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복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위해주고 격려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고, 내가 이익을 챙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복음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익을 과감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입니다. 때로는 내 자존심이 상하고 내가 머리를 숙여야 되는 정말 비굴한 상황이지만 그 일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그 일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복음을 위한 일이라면 머리 숙이고 먼저 손 내밀고 먼저 사과할 수 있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세상은요, 언제나 자기보다도 더 많이 가진 사람들 앞에 머리를 숙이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입니다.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에게 머리는 숙일지 몰라도 마음은 숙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뒤에서 그들을 욕하고 뒷담하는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즉 많이 가진 사람들 앞에서는 머리는 숙일 수 있지만 돌아서게 되면 욕을 하고 손가락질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언제 사람들이 머리뿐만 아니라 마음까지도 함께 숙이겠습니까? 자신보다도 더 위대하고 더 진정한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바라보게 되면 마음까지 숙이게 되는 겁니다. 좀 다르게 말씀을 드리면 세상이 교회에 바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지 않는 거룩함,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의 모습들, 세상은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원한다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또한 내가 희생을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유익을 먼저 생각하는 구별된 모습을 우리에게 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이 왜 교회를 욕하는 줄 아십니까? 그래도 교회는 달라야 되는데 세상과 다른 교회의 어떤 모습을 보기를 원하는데 여전히 교회와 세상이 구별되어지지 않는 부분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을 욕하고 교회를 욕합니다. 세상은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 때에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자연적으로 머리를 숙일 수밖에 없습니다. 얼마 전에도 안디옥 교회 이야기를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세상과 다른 모습으로 환난과 궁핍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오히려 다른 사람들을 돕고 섬기는 그들의 희생된 모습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그들을 본받고 싶어가지고 저들은 예수를 따르는 우리와 구별된 사람이다, 그런 뜻에서 그리스도인이라고 안디옥 교회를 불렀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즉 세상은 우리의 구별된 모습을 보고 머리를 숙이고 무릎을 꿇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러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옥문이 열리고 도망을 갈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도망가지 않고 오히려 감옥에 남아서 자결을 하려는 간수를 막아서자 이 간수가 바울과 실라에게 머리를 숙이고 마음을 숙이는 장면이 나타납니다. 그리고는 30절에 기록된 말씀처럼 선생님들이요, 내가 어떻게 해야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신이 죽이려고 했던 사람에게 오히려 자기의 생명을 맡기는 겁니다. 오히려 머리를 숙이고 있는 겁니다. 저는 지금 이 간수가 바울과 실라에게 던지는 이 질문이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에게 물어보는 질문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즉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어떻게 하면 나도 당신과 같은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당신이 믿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나도 당신처럼 예수를 믿어서 당신처럼 멋있고 진짜 가치 있는 삶을 살고 싶은데 나를 당신이 다니는 교회로 이끌어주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세상이 우리에게 머리를 숙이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되는 일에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귀하게 쓰임받는 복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말해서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고 전할 수 있는 복의 통로, 축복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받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을 계속 보면요, 선생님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이 간수의 질문에 사도 바울이 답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 오늘 본문 16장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 예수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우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아멘. 사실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말씀에 대해서 주의 깊게 한번 생각해 볼 것이 하나 있습니다. 왜 바울은 이 간수에게 그냥 예수를 믿으라 라고 말하지 않고 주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권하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먼저 이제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주라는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헬라어 원어로 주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퀴리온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어졌습니다. 그 뜻은 나의 주인, 나의 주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지금 바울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는 간수의 물음에 예수님을 당신의 주인으로 모시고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내 삶의 주인의 자리를 예수님께 내어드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주인의 권리를 예수님께 양도하는 겁니다. 즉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주인을 바꾼다라는 거죠. 내 철학, 내 사상, 내 고집, 내 생각들을 버리고 오직 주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 로마 부대에 소속되어져 있었던 이 간수는 로마 정부를 주인으로 섬기고 살았습니다. 로마 황제를 신처럼 떠받들면서 로마 황제가 죽으라면 죽어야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사람을 향해서 주 예수를 믿으라, 당신이 구원을 얻으려면 주인을 바꿔야 된다라고 담대하게 바울이 복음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 간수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즉 이제 내가 내 삶의 주인을 바꾸고 이제는 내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런 고백을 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바울과 실라를 자기 집으로 데려다가 그들이 맞은 자리를 깨끗이 씻겨주었습니다. 여기에서 씻겨주었다라는 이 말씀은 기름을 발라서 치료해 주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제만 해도 바울과 실라의 원수가 되어서 그들을 내리쳤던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바울과 실라에게 고마워하면서 오히려 그들을 치료해주고 극진히 대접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바울이 선포하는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온 집안 식구들을 불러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예수를 믿고 예수님 때문에 크게 기뻐하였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역사하면 이렇게 다른 사람을 고통 속에 빠뜨리고 억압했던 사람도 이렇게 인생이 바뀌고 가정이 구원받는 놀라운 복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우리 속에 깊이 뿌리 내리게 되면 내 삶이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열어가시는 생명의 삶, 은혜의 삶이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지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주 예수를 의지하라. 주 예수를 내 삶의 구주로 영접하고 그분을 따르라. 이것이 바로 우리가 지닌 모든 문제의 해결책이고 우리의 유일한 대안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속에 우리의 생명이 있고 우리의 소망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유일한 생명이고 삶의 대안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증거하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바쳤습니다. 자기 목숨까지도 내려놓을 각오로 복음 전하는 일에 모든 것을 바쳤습니다. 자기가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이 영원한 심판과 영원한 멸망 가운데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욕을 먹고 매를 맞더라도, 심지어 목숨의 위협을 받더라도 생명의 복음 전하는 이 일을 조금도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흉악했던 간수들이 돌아와서 그와 그의 가족들이 구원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 결과 아시아 일대와 유럽 일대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복음의 나라로 바뀌게 되었고, 그 결과 오늘날 그 복음이 우리에게도 증거되어져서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던 우리 민족들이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거듭나는 은혜가 이루어졌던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생명은 오직 예수님께 달려있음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유일한 구원의 길이 되시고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을 간직하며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참으로 복된 인생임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죄인된 나를 구원하시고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해 주신 유일한 생명이 되시고 유일한 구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 감사하며 또 그 이름을 전하고 알리는 일에도 열심을 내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